오십 대 버스, 이천 명 대구 집결. 조용한 강변 마비시킨 푸른 하늘 부대는 누구? 김용빈의 기적의 날 이천이십오 년 유월 팔 일. 이천이십오 년 유월 팔 일 평화롭고 조용하기만 했던 대구 달성군 사문진 나루터가 순식간에 역대급 광경으로 뒤덮였습니다. 한때는 잔잔한 낙동강의 물결만이 흐르던 이곳이 그날 하루 무려 오십 대의 대형 관광버스와 이천 명이 넘는 팬들로 발 디딜 틈 없는 하늘색 군단의 무대가 된 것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관광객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가수 김용빈의 공식 팬클럽 사랑회 회원들이었으며 그들의 집결은 기적 그 자체였습니다. 고요한 새벽을 가른 하늘색 물결의 서막. 아침 일찍부터 대형 관광버스들의 묵직한 엔진 소리가 대구의 고요한 새벽을 갈라놓았습니다. 오십 대, 그것도 전국 각지에서 출발한 버스들이 하나둘 도착하며 사문진 나루터는 벌써부터 전에 없는 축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이곳 주민들조차 수십 년을 살아오면서도 본 적 없는 광경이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한때 평화롭던 강변이 순식간에 사람들로 가득 찬 거대한 군중의 바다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이 하늘색 군단의 핵심은 바로 김용빈. 미스터트롯 우승자이자 전국적인 스타로 떠오른 그가 고향 대구에서 처음으로 야외 공개 무대를 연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마치 신의 계시와도 같았습니다. 팬들은 손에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새겨진 피켓과 슬로건을 들고 온몸에 하늘색 옷을 입은 채 용빈 대축제를 위해 모여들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강물이 땅을 적시듯 자연스럽게, 하지만 압도적인 힘으로 한곳에 모여드는 물결 같았습니다. 기적의 여정, 팬들의 뜨거운 열정과 준비. 한 달 전부터 팬카페에서는 이미 뜨거운 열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서울에서 마흔두 명, 광주에서 서른일곱 명, 대전과 인천에서도 수십 명이 차례로 버스 좌석을 확보하며 하늘색 군단은 전국에서 뻗어나가는 거대한 네트워크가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며칠을 전날 밤새워 준비하고 또 누군가는 먼 거리를 달려 이날의 대축제에 목숨을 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버스 안에서 처음 만난 팬들은 금세 가족처럼 뭉쳤습니다. 싸온 음식을 나누고 응원 도구 사용법을 익히며 한마음이 되었습니다. 이들의 여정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기적 같은 순간을 향한 설렘과 기대감이 가득한 축제 원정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그 기대는 사문진 나루터에 도착한 순간 마치 폭발하듯 터져나왔습니다. 환희의 순간, 강변을 수놓은 하늘색 물결과 감동의 무대. 오후 일곱 시 공연 시작 전부터 하늘색 티셔츠와 야광봉을 든 팬들은 강변을 가득 메웠습니다.
돗자리와 그늘막, 접이식 의자가 빼곡히 들어선 현장은 마치 전쟁터와 같았습니다. 더위를 피하기 위해 쿨링 스카프를 두른 얼굴에는 피곤함 대신 설렘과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스피커에서 테스트 음향이 흘러나올 때마다 객석은 이미 가수의 등장을 환호하는 듯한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밤하늘을 가르는 저녁의 하늘색 야광봉이 일제히 빛을 내며 일어섰습니다. 그 장관은 말 그대로 압도적이었습니다. 그 사이로 김용빈이 말없이 걸어 나왔습니다. 첫 곡 애인의 전주가 시작되자 객석은 숨죽인 채 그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이전과는 전혀 다른, 더 깊고 단단해진 그의 음색은 낙동강의 밤 공기를 가르며 팬들의 심장을 강타했습니다. 누군가는 조용히 눈을 감고 그의 노래에 취했고 또 누군가는 눈물을 훔쳤습니다. 박수 소리보다 먼저 찾아온 짧은 정적은 현장의 감동을 고스란히 전했습니다. 이어진 금수저 무대에서는 김용빈이 팬들과 눈을 맞추며 환하게 웃었고 그 순간 사문진 나루터는 축제가 아닌 거대한 사랑의 광장으로 탈바꿈했습니다. 팬과 가수가 나눈 그 완벽한 호흡은 티비 화면으로는 결코 전할 수 없는 특별함이었습니다. 마지막 곡 날개나 당신 생각이 울려 퍼지자 곳곳에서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 노래는 팬과 김용빈이 서로에게 바치는 사랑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렇게 한여름의 낙동강 강변은 그들만의 감동과 사랑으로 환하게 빛났습니다. 잊지 못할 여운, 기적 같은 하루의 완성. 공연이 끝난 후에도 팬들은 쉽게 자리를 떼지 못했습니다. 텅 빈 무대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며 그날의 감동을 되새겼고 퇴근길 김용빈과의 팬 미팅을 갖는 순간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이어진 팬과 가수의 진심 어린 교감은 기적 같은 하루를 완성했습니다. 그날 대구 달성 사문진 나루터에서 벌어진 일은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었습니다. 두 개의 하늘색 물결과 함께한 한 아티스트를 향한 팬들의 무한한 사랑, 그리고 고향으로 돌아온 아들의 따뜻한 환대가 어우러져 만들어낸 살아있는 전설이었습니다. 이 장엄한 순간을 영상으로 다시 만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유튜브에서 별표 별표 김용빈 사문진 이천이십오 분 별표 별표를 검색해 보십시오. 당신도 그날의 감동 속으로 빠져들 것입니다. 김용빈, 목소리로 영혼을 치유하는 음악의 마법사. 김용빈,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닙니다. 그것은 천둥과 번개가 몰아치는 폭풍우 속에서도 꺼지지 않는 불꽃이자 가장 어두운 밤하늘을 환히 밝히는 별빛과도 같습니다.
한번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 당신의 심장은 도망칠 곳을 잃고 그의 선율에 사로잡힙니다. 그의 음색은 마치 신의 선물처럼 완벽하게 조율되어 있으며 그 안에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감정과 깊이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수백만 사람의 영혼을 울리고 치유하는 음악의 마법사입니다. 김용빈의 노래는 그야말로 순결의 예술입니다. 한음 한음이 살아 움직이며 때로는 거칠고 강렬하게, 때로는 부드럽고 감미롭게 마음속 깊은 곳까지 파고듭니다. 그의 목소리는 미세한 떨림까지도 완벽히 조절하는 경지에 이르렀으며 그래서 그가 부르는 노래는 듣는 이의 심장을 찌르고 때로는 눈물을 쏟게 만듭니다. 그런 이유로 그의 무대는 매번 전율의 순간으로 기록됩니다. 다른 차원의 감동, 단순한 가창력 너머의 이야기꾼. 한번 그의 라이브를 경험한 사람들은 모두가 입을 모아 김용빈의 목소리는 다른 차원의 감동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김용빈의 진짜 힘은 단순한 가창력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이야기를 전하는 이야기꾼이며 그 이야기는 곧 우리 모두의 삶이자 꿈, 사랑, 아픔, 희망입니다. 그의 노래 속에는 수많은 이들이 공감할 수밖에 없는 진솔한 감정이 녹아 있습니다. 그래서 김용빈은 단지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위대한 예술가로 불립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한편의 드라마처럼 관객들을 몰입시키고 끝난 뒤에도 오래도록 잊히지 않는 강렬한 여운을 남깁니다. 김용빈이 품은 꿈과 포부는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대한민국 음악계의 역사를 새로 쓰겠다는 야망을 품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으로 세상을 바꾸고 싶다고 말하며 자신만의 색깔과 철학을 담은 작품들을 통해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그의 목표는 단지 대중의 사랑을 받는 것을 넘어 세대를 뛰어넘어 사랑받는 불멸의 아티스트가 되는 것입니다. 김용빈은 자신의 음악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고 삶의 등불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피, 땀, 눈물로 일궈낸 기적, 끊임없는 노력의 증거. 더욱 충격적인 것은 김용빈이 이 모든 것을 단기간에 이뤄낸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수많은 좌절과 실패, 그리고 고난을 견뎌내며 끊임없이 자신을 갈고 닦았습니다. 그는 말 그대로 피, 땀, 눈물로 가득한 긴 여정을 걸어왔습니다. 무수한 무대에서 수많은 관객 앞에서 노래하며 실력을 쌓았고 그 과정에서 완벽함이라는 단어에 한 걸음씩 다가갔습니다. 오늘날 그가 보여주는 무대 퍼포먼스와 노래 실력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수년간의 노력과 열정의 결과물입니다.
그런 그의 이야기는 꿈을 꾸는 모든 이들에게 별표 별표 불가능은 없다, 별표 별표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국민 가수를 넘어선 문화 현상. 선한 영향력의 확장. 김용빈의 영향력은 단지 음악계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의 팬덤은 전국적으로, 심지어 해외에서도 거대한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는 대중문화 아이콘이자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가 한번 무대에 오르면 수천 명이 모여들고 수만 명이 그의 음악을 통해 희망과 위로를 얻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뿐 아니라 중장년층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팬층은 그의 음악이 세대와 문화를 뛰어넘는다는 증거입니다. 김용빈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국민 가수로서 국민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김용빈은 음악 활동뿐 아니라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영향력을 이용해 어려운 이웃을 돕고 문화예술의 가치를 확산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 모든 행동은 그의 진심에서 우러나온 것이며 그가 단지 인기 있는 연예인이 아니라 진정한 리더임을 증명합니다. 김용빈의 이름이 곧 신뢰와 희망, 사랑의 상징이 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시작된 전설, 김용빈, 그의 빛나는 미래. 한마디로 김용빈은 음악계의 혁명가이자 꿈과 희망을 실현하는 기적의 사나이입니다. 그의 목소리와 노래, 그리고 인생 자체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가 펼칠 무한한 가능성은 끝이 없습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우리는 꿈꾸는 법을 배우고 불가능에 도전하는 법을 깨닫습니다. 김용빈의 팬덤 사랑회는 단순한 팬클럽을 넘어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와 함께 성장하며 새로운 팬덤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문진 나루터 공연에서 보여준 이천여 명의 팬덤의 결집력은 그들의 단단한 유대감과 김용빈에 대한 깊은 사랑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들은 김용빈의 음악을 통해 위로를 받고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고받습니다. 사랑회 회원들은 김용빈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응원하는 것을 넘어 자발적으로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김용빈이 항상 강조하는 선한 영향력을 팬들이 직접 실천하는 모습입니다. 예를 들어 김용빈의 생일이나 데뷔 기념일에는 팬들이 자발적으로 모금하여 소외 계층을 돕거나 환경보호 캠페인에 참여하는 등 의미 있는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활동은 김용빈에게 큰 힘이 될 뿐만 아니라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며 팬덤 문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사문진 나루터 공연은 김용빈과 사랑회가 함께 만들어낸 또 하나의 전설적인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팬들은 전국 각지에서 모여들어 공연장을 하늘색 물결로 가득 채웠고, 김용빈은 그들의 뜨거운 사랑에 최고의 무대로 화답했습니다. 이들의 완벽한 교감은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 서로에게 깊은 영감을 주고받는 진정한 동반자 관계임을 증명했습니다. 김용빈, 미래를 향한 끊임없는 도전. 김용빈은 현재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의 본질을 지키면서도 다양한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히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국악과의 협업을 통해 한국적인 아름다움을 극대화한 새로운 곡을 준비 중이며, 이는 전통 음악의 현대적인 재해석이라는 점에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김용빈은 해외 시장 진출에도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글로벌 팬들과 소통하기 위해 다양한 언어를 배우고 있으며 해외 팬미팅과 콘서트를 기획하여 K트로트의 매력을 전 세계에 알릴 계획입니다. 그의 음악에 담긴 진솔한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은 언어의 장벽을 넘어 해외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이는 K-팝에 이어 K-트로트의 위상을 높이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로서의 활동을 넘어 음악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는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하거나 소외 계층을 위한 자선 공연을 기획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사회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그의 행보는 대중문화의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는 모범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용빈, 전설이 될 그의 발자취. 이천이십오 년 유월 팔 일 대구 달성군 사문진 나루터에서 펼쳐진 김용빈의 공연은 그의 빛나는 미래를 예고하는 서막에 불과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영혼을 치유하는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수많은 역경과 노력을 통해 다져진 그의 실력과 진정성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시대를 대표하는 위대한 예술가로 만들었습니다. 김용빈은 앞으로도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을 통해 한국 음악의 역사를 새로 쓰고 전 세계 대중음악 시장에 그의 이름을 각인시킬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국경과 세대를 넘어 사랑받는 불멸의 작품으로 남을 것이며, 그의 삶은 꿈을 향해 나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강력한 영감이 될 것입니다.
김용빈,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의 이름을 넘어선다. 그는 희망의 상징이자 감동의 전도사이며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살아있는 전설이 될 것이다. 그의 빛나는 미래는 이미 시작되었고 우리는 그 역사의 한가운데에서 그의 위대한 여정을 함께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팔 일 평화롭고 조용하기만 했던 대구 달성군 사문진 나루터가 순식간에 역대급 광경으로 뒤덮였다. 한때는 잔잔한 낙동강의 물결만이 흐르던 이곳이 그날 하루 무려 오십 대의 대형 관광버스와 이천 명이 넘는 팬들로 발 디딜 틈 없는 하늘색 군단의 무대가 된 것이다. 이들은 단순한 관광객이 아니었다. 바로 가수 김용빈의 공식 팬클럽 사랑회 회원들이었으며 그들의 집결은 기적 그 자체였다. 아침 일찍부터 대형 관광버스들의 묵직한 엔진 소리가 대구의 고요한 새벽을 갈라놓았다. 오십 대, 그것도 전국 각지에서 출발한 버스들이 하나둘 도착하며 사문진 나루터는 벌써부터 전에 없는 축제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곳 주민들조차 수십 년을 살아오면서도 본 적 없는 광경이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한때 평화롭던 강변이 순식간에 사람들로 가득 찬 거대한 군중의 바다로 변해버린 것이다. 하늘색 물결, 용빈 대축제를 향한 열정. 이 하늘색 군단의 핵심은 바로 김용빈. 미스터트롯 우승자이자 전국적인 스타로 떠오른 그가 고향 대구에서 처음으로 야외 공개 무대를 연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마치 신의 계시와도 같았다. 팬들은 손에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새겨진 피켓과 슬로건을 들고 온몸에 하늘색 옷을 입은 채 용빈 대축제를 위해 모여들었다. 그 모습은 마치 강물이 땅을 적시듯 자연스럽게, 하지만 압도적인 힘으로 한 곳에 모여드는 물결 같았다. 한 달 전부터 팬카페에서는 이미 뜨거운 열기가 시작되었다. 서울에서 마흔두 명, 광주에서 서른일곱 명, 대전과 인천에서도 수십 명이 차례로 버스 좌석을 확보하며 하늘색 군단은 전국에서 뻗어나가는 거대한 네트워크가 되었다. 누군가는 며칠을 전날 밤새워 준비하고 또 누군가는 먼 거리를 달려 이날의 대축제에 목숨을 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버스 안에서 처음 만난 팬들은 금세 가족처럼 뭉쳤다. 싸온 음식을 나누고 응원 도구 사용법을 익히며 한마음이 되었다. 이들의 여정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기적 같은 순간을 향한 설렘과 기대감이 가득한 축제 원정 그 자체였다. 그리고 그 기대는 사문진 나루터에 도착한 순간 마치 폭발하듯 터져나왔다. 낙동강을 수놓은 감동의 하모니. 오후 일곱 시 공연 시작 전부터 하늘색 티셔츠와 야광